먼저 저희 집입니다. 학생분들이 보실 때는 진짜 좁고 어떻게 저기에서 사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나중에 취업하고 혼자 나와서 사신다고 하면 현실과 많이 타협하게 됩니다. 물론 금수저는 제외입니다. 이건 TV가 아니라 게임기로 유튜브 보는 겁니다. 세상 좋아졌더라고요. 이건 게임 CD인데 단 하나도 엔딩을 못 봤습니다. 여기 있는 게임 다 하는데 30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아 맞다, 가스비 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얹혀 사는 첫 번째 녀석, 바로 소닉이입니다. 저 은신처 밑이 24시간 전기장판이 틀어져 있어서 더울 때는 저렇게 잡니다. 생후 10개월 정도 됐으며 7개월 정도일 때 다른 주인분한테 분양받아왔습니다. 그 전 주인이 못 키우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닉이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하지만 mealworm은 좋아합니다. 사람이 mealworm을 줄 때 소닉이는 깊은 딜레마에 빠집니다. 하지만 결국 먹습니다. 그래도 싫어하네요. 다음은 피츄입니다. 생후 2개월이 아직 안 됐으며 사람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 녀석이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자기 똥 닦은 휴지인데 멍청한 녀석. 이거는 휴지심을 갉고 있는 모습입니다. 귀엽죠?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피츄야. 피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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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츄.
안 쳐다봐서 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손을 내밀면 와서 핥아주고 조금 놀아주기는 합니다. 고마워 피츄야. 아 맞다, 그리고 얘도 살아있는 생물이라 보여드립니다. mealworm이고 소닉이랑 피츄 간식입니다. 끝.